도와주세요. 기도가 막혔어요. 배 밀어내기 하임리히법을 아십니까? 천구백구십삼 년 제작된 영화 미스터 다웃파이어에서는 음식물을 잘못 삼켜 기도가 막힌 사람에게 이물질을 제거해 주도록 도와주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음식을 잘못 먹어서 지금 어쩔 줄을 몰라 하는 모습입니다. 이때 할머니를 변장하신 분이 갑작스럽게 쫓아옵니다. 그리고 환자를 바로 뒤에서 안은 다음에 명치 끝을 잡고 계속 힘을 줘서 이물질을 뱉으라고 합니다. 주변 사람들은 놀라는데 이물질이 넘어갔다는 걸 알기 때문에 더욱 힘차게 하다가 이물질이 튀어나오죠. 하임리히법은 이천십육 년 오월 미국 오하이주의 한 양로원에서 시작됩니다. 패트리스라는 노인이 식사 도중 갑자기 목이 막혔거든요. 이때 노신사 한 명이 노인을 뒤에서 안고 손으로 배를 세게 누릅니다. 목에 걸린 햄버거 조각이 순식간에 튀어나왔죠. 노인을 구한 사람이 유대인 병원에서 흉부외과 전문의로 일하던 헨리 하임리 박사였습니다. 하임리 요법을 만든 창시자가 바로 이분이죠. 기도가 막힌 사람의 등 뒤에 서서 겨드랑이 안으로 두 팔을 집어넣고 두 손을 환자의 명치와 배꼽 사이에 올린 후 환자의 몸에 닿도록 주먹을 쥐고 나머지 한 손은 주먹을 감싼 다음에 최대한 강한 힘으로 환자의 배를 누릅니다. 명치 끝을 주먹으로 세게 밀어 올리는 그런 느낌으로 이물질이 밖에 나올 때까지 계속 시도를 하는 거죠. 성인들도 대부분 음식물을 섭취하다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하임리히법이라는 건 기도가 이물질로 인해 막힐 경우 이를 빼내는 것이죠. 성인의 하임리히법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환자가 숨쉬기 힘들어하거나 목을 감싸면서 괴로움을 호소할 경우에는 기도 폐쇄로 판단해서 주변 사람들에게 일일구 신고를 부탁을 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환자 스스로 가능하다면 기침을 하도록 계속 유도를 합니다. 본인 스스로 이물질을 뱉어낼 수 없다면 바로 환자의 등 뒤로 가서 주먹 쥔 손을 배에 닿도록 놓습니다. 그리고 다른 한 손으로 주먹을 감싸쥐고 한쪽 다리는 환자의 다리 사이로, 다른 한쪽 다리는 뒤로 뻗어서 균형을 잡고 강하게 힘을 주면서 배를 안쪽으로 누르면서 아래에서 위로 당겨줍니다. 이물질이 제거되거나 구급대원이 도착할 때까지 반복하는 겁니다. 나올 때까지 하다 보면 이물질이 튀어나오게 돼 있습니다. 정리해 볼까요? 첫째, 상태 확인 후 일일구에 신고를 한다. 두 번째, 환자 스스로 기침을 유발하도록 한다. 세 번째, 환자의 등 뒤에서 주먹 쥔 손을 배꼽과 명치 중간 정도에 놓고 배 안쪽을 누르며 배 아래에서 위로 당겨준다.
네 번째, 이물질이 제거되도록 무한 반복을 실시한다.
떡을 먹다가 떡이 목에 걸려 의식을 잃거나 숨지는 사고가 최근 잇따라 일어났습니다. 경남 일일구에는 이런 기도 폐쇄 신고가 해마다 쉰 건이 넘게 들어온다고 합니다.
기도가 막혀 하임리히법을 쓰는 뉴스가 종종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 산동성 칭다오시에서는 목에 걸렸다고 아빠한테 도와달라고 답답함을 호소하는 겁니다. 아빠는 아이를 안심시킨 뒤에 등 뒤에서 딸의 복부를 감싸안으면서 눌러대기 시작합니다. 계속 하다 보니까 마침내 톡 하고 떨어졌죠. 사탕이었습니다. 조심할게요. 해피엔딩으로 끝을 납니다. 자, 영상이 인터넷을 통해 알려지면서 지역에서 영웅이 된 경찰관이 있습니다. 바로 미국 오클라호마.
I hear it.
아이가 파랗게 질렸고 숨을 쉬기 힘들어 엄마는 처치를 시작합니다.
Huh?
Huh?
What's he having?
어린아이 경우 상체를 아래로
What did, what did he take?
It was sucker, but
등을 여러 차례
Huh?
huh?
두드려.
What's he having? What did, what did he take?
그 순간 쨍그랑 하고 뭔가 나왔죠.
It was a sucker, but I there was oh no,
A quarter.
그러니까 동전이
a quarter bang. I there was oh no.
Quarter.
엄마는 이번 기회를 계기로 하임리히법 응급처치법을 배울 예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의 이웃, 무엇보다도 내 가족을 살리기 위해서라도 하임리히법 이번 기회에 한번 익혀보시면 어떨까요? 지금까지 십사 회에 걸친 불 이야기, 소방 이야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